안녕하세요. 드론 탐험가입니다. 오늘은 폐쇄된 양식장을 탐험하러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힘들었는데요. 파도에 휩쓸리는 물고기처럼 드론이 밀리기도 했습니다. 그럼 비행 준비가 끝나는 대로 출발하겠습니다.
Communications online.
양식장 바로 앞에 버려진 어선이 있네요. 녹화는 자동으로 고정되지만 당시 비행할 때는 많이 흔들렸습니다. 어떻게 어선에서 풀이 자라는 걸까요? 이쪽은 걸릴 수 있는 장애물도 많고 추락하면 바로 물에 빠져서 위험합니다. 신호가 약해졌지만 조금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천 년대 초 설립된 곳이라고 합니다. 조개, 새우 등 다양한 어종을 양식하던 곳인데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새로운 양식법을 개발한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무슨 이유인지 이렇게 버려졌습니다. 양식장은 이십사 시간 생물을 돌봐야 해서 상당히 고된 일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주 칠 일 근무라는 채용 공고가 인터넷에 돌았었는데 여러모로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비행을 처음 배울 때 공기는 물과 특성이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당시엔 이해가 안 됐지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공기의 흐름에 따라 비행기가 밀리기 때문에 마치 물속에서 흐름에 따라 밀려다니는 물고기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요즘 날이 너무 덥고 풀숲의 벌레와 거미줄 때문에라도 회수하러 갈 일이 없도록 더 보수적으로 탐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나 겨울에 더 과감한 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내부가 궁금해서 진입 지점을 계속 찾아다녔습니다. 저 안쪽은 너무 어두워서 위험해 보이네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장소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